어, 어.
상어씨랑 와 판단 봐라 판단.
와, 씨!
정말 쓰레빠따네.
뭐야, 이 자식은.
디코 오세요. 상어씨 왔어요?
응. 와, 그러게요.
오랜만이시네. 이런 대화를 나눌 시간이 없었죠 많이.
아, 뭐야, 저랑 뭐 대화 나누고 싶었어요?
또 그러시네. 괜히 상어씨가 저 좋아하는 거면서 괜히 어떻게든 내가 관심 있었던 척 그렇게 보여보려고. 아니 경쟁전 스팀 티어는 어떻게 돼요?
골드랑 플레. 아, 깨박씨가 좀 힘들려나? 골드 구간에서는?
죄송한데 저는 이제 어제 이후로부터 명실상부 일 티어가 됐습니다. 레이지랑 일 초 차이로.
뭐, 졌다고?
예.
아, 레이나 샀네.
원래
어머, 그럼 저 진 거잖아.
일 초 차이면은 사실 진 건 아니죠.
어찌됐든.
제가 예?
뭐 이긴 것도 아니잖아요.
누구나 다 그럼 비긴 거죠 그럼.
그런 게 어딨어. 일 초 차이로. 그래서 펀딩 못 받았잖아요, 깨박씨. 그쵸?
와 진짜 융통성 없는 분이시네 상어씨.
뭐가 <laughs> 그러면 뭐 펀딩 주신 분들도 그걸 비겼다고 그 반띵 해가지고 그렇게 유도리 있게 해야 돼?
왜 이렇게 유도리가 없으세요? 펀딩은 당연히 나가겠지만 졌지만 이긴 게 이런 거라고 제가 말해드리는 겁니다.
그건 좀 너무 내로남불이 심해.
예? 와, 난 진짜 아, 무식하게 말을 못하는.
<laughs> 삼 점? 깨박씨 또, 어, 또 뭐 쏘고 있어. 쓸데없이.
방금 내가 양념했잖아. 상어씨 한두 대 쳤으면 저거 잡았을 거야 아마.
그래?
음, 음. 저런 것도 뭐 저런 건 근데 사 티어인 상어씨한테 바라는 게 내가 좀 억까기 때문에 내가 마, 굳이 말을 안 했잖아.
아니, 깨박씨 사 티어 아니에요?
상어씨가 사 티어 아니야?
그쪽 사 티어 아니야?
그쪽이 사 티어 아니야?
그쪽이 사 티어 아니야?
그쪽 오 티어 아니야?
그쪽 육 티어 아니야?
그쪽 칠 티어 아니야?
그쪽 팔 티어 아니야?
그쪽 이백팔십구 티어 아니야?
그쪽 그냥 사람이 아니야?
그쪽 외계인 아니야?
그쪽 인간 아니야? 아니, 깨박씨 그 다섯 시 반에 뭐 벌칙이에요?
어, 파츠가 별로.
등산?
음. 남산, 상어씨 남산 가본 적 있어?
나 가본 적 없는 것 같아.
아니 뭐 애인이 있었 없었는데 여태. 상어씨 모쏠이었잖아.
그쪽 연애 한 번이잖아요.
난 지금 있잖아.
킹반대.
그럴 수 있어 상어씨. 나 왼쪽 돌려서 맛볼게. 진하게 맛본다 나.
어, 씨.
내 앞에 온다.
어, 예, 하나 더.
에이스 잡았어.
어. 너 반말이냐, 왜?
아싸, flare gun 내가 먹어야지. 아무지게.
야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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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담벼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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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담벼락.
안돼, 상어씨. 상어씨. 상어씨 들어가.
왔어, 왔어, 왔어.
아, 아따가 상어씨.
야, 야, 못 나가. 살려줘, 살려줘.
온다, 두 마리. 많이 왔다. 손님들 많이 왔다. 이 층 올라간다. 상어씨.
응.
나 목욕에 신 갈게.
내 앞에 둘. 내 앞에 둘.
어디야? 상어씨가 가려놔서 내가 어딘지 모르겠어.
나 일 층, 나 일 층, 일 층, 나 일 층 반.
문이 어디야?
일 층 반. 얘 하나 개핀데. 들어온다. 들어왔다, 일 층.
상어씨! 또 왔어, 내가! 상어씨 좀. 내가 할 테니까 가만히 있어.
죽지 마봐, 죽지 마봐. 나 내가
아! 상어씨 트레이드 좀! 필이야! 그렇지, 상어씨! 상어씨!
<laughs> 기다려봐, 피 먹고.
좋은데, 상어씨?
어, 나이스.
폰도 좋은데 조만간 일 대일 잡을까?
<laughs> 네요, 일 대일.
오케이. 상어씨 바깥에 나왔다 할게.
와, 여기 너무 많은데.
길리슈트 나왔다. 상어씨 나 쏠 듯! 아따가! 나 히치하이킹 돼?
살아?
어, 살 수 있어. 상어씨.
갈게.
구상도 없어, 상어씨. 아! 야.
아.
그래도 기절이야. 연막 안에 둘이다 이러면 상어씨. 연막 쪽에 한 명 살렸을 거야.
들어갔어.
무섭게 없어, 상어씨.
어, 잘못 갔냐?
상어씨 못 빼?
아이씨, 깨박씨.
상어씨.
기절?
라스트 하나 거기 담벼락. 나이스 샷.
어, 그쪽 쓰레기야?
상어 믿고 간 거야?
쓰레기 아니야. 나 구하러 와줬더니.
아니지, 내가 믿고 상어씨 맡긴 거지.
이거 나 능선.
가만히 있어, 내가 해줄게.
나이스!
나이스 캐리!
쉽다, 쉬워. 인정?
게임 너무 시키네 요새는. 상어씨 트레이드 좀. 아, 트레이드가.
어. 또 간다,
아, 한번 실력 좀 볼게. 한번 날 뛰어봐.
응. 이거 너무 안 뒤져?
상어씨 내가 한번 자세를 한번 보고 싶은데 노캠이라.
미안하지만 깨박씨.
응?
근데 왜 그, 내가 그쪽한테 자세를 평가받아야 돼. 그쪽도 자세 그 구리고 그 핑거 그립 아직도 못 고치고 그 정말 손가락 두 개로 그 마우스 내리더만.
나 같은 경우
내가?
상어씨 조만간 이거 사진, 사진 찍어 보내봐. 어떻게 하는지 내가 봐야 되니까.
<laughs> 아니, 깨박씨 뭐, 뭐 하는데요?
조종해주지 뭘 뭐해.
뭐 자세에 대해서 알아?
난 알지. 보면 보면 바로 알지.
그걸 아는 사람이 그래? 자세를?
상어씨 나보다 못하잖아. 근데
에휴, 진짜 어리다. 깨박씨 철 언제 들래요?
철?
철.
상어씨는 철 들었어?
나는 들었지.
그거 뭐, 뭐 했는데 당신 철든 커, 그거 말해봐. 커리어를. 상어씨,
아니, 철든 커리어를 어떻게 말해?
제가 상어씨 나이가 스물여덟 살이지 이제.
일곱인데요.
일곱. 사장이랑 동갑이네?
응.
이거 봐, 자세가 안 좋으니까 이게 한 대, 원래 한 대는 꽂혀야 됐거든. 어?
아, 훈수 진짜 지린다니까, 니 훈수.
저 거리는 저 거리는 반줌으로 쏴야지. 반에다 줘. 어? 이건 방금 아예 한 줌이었고 반줌 반줌. 상어씨 인스타에 인스타?
아니요. 아, 인스타 해.
어 그래? 어, 상어씨, 아
그 방송용. 강아지랑 고양이 올리는 사진 올리는 용.
상어씨 왜 강아지의 인권을 그렇게 침해? 강아지 올리라는 말 안 했잖아.
<laughs>
상어씨는 노캠이면서 강아지는 올린다고? 그건 아니지. 그거야말로 진짜 내로남불 아닐까?
아니야, 우리 집 강아지 좋아해. 아니, 우리 집 강아지 허락했는데 왜?
어, 뭐
뭔 인권이야? 경, 경건 말하는 거냐? 경건?
그렇지. 강아지들도 그런 거 솔직히 안 좋아해.
그거 어떻게 알아? 말을 안 하는데.
그럼 말 안 하면 올리면 되는 거야 그냥?
음. 그럼 강아지 사진 올린 사람 다 경건 침해야?
아니 상어씨는 노캠이기 때문에 경권 침해가 맞아. 만약 뭐 캠을 까고 했으면은 강아지는 올려도 됐어.
<laughs>
본인이 그렇게 했기 때문에.
진짜 그런, 그런 게 억지가 어딨냐고.
상어씨 근데 노캠에 계속 얼굴 숨기면서 강아지는 올린다? 이건 아니지.
<laughs> 존나 억지 논리, 억지 논리 뭐냐고.
아, 내로남불이 심한 상.
아, 자 근데 깨박씨 진짜 유치해서 놀아주기 힘들다. 진짜. 완전 초딩 아니야, 초딩.
상어씨 안되겠다. 상어씨 그 뭐야 알바했던 커리어 말해봐.
고깃집도 하고 비, 뷔페집, 뷔페에서도 하고.
아 단타충이었네. 그럼 안돼 상어씨. 그럼 사장님은 계속 알바생을 구해야 되는데?
아, 왜 이렇게 틀딱이 됐어? 꼰대에다가.
추러스 훔쳐먹다 잘린 이후론.
이기면 어떻게 할래?
와, 깨박씨 에버랜드에서 추러스 훔쳐먹다가 잘렸어요. <laughs> 진짜 잘렸어?
날조 좀 하지마 상어씨. 어? 난 닭꼬치야.
와, 어떻게 추러스를 훔쳐먹...
닭꼬치. 추러스가, 추러스는 내가 튀긴 거고.
흠, 도둑놈이야?
그러니까 맛보다 간 거야.
아, 이거 참.
맛보다가.
손님 건데 함부로 먹다가 잘린 거네.
손님께 아니지. 어차피 폐기 처분할 건데. 못 먹는 닭꼬치였지. 어? 상어씨 왜 이렇게 틀딱이 됐어? 꼰대녀야?
꼰대는 그쪽이고요.
앞에 한 잠깐 가서. 그렇지. 대기. 거기 아니 너무 내려왔지. 거기서 이제 총알 가라. 그렇지. 총알 생각하고 오른각에서 거기서 쏴. 이제 쐈다 폈다 쐈다 폈다 두더지 샷으로. 그렇지.
아, 시끄러.
샷 오 탄 먹고. 나중에 내 말 한마디 한마디가 자면서 생각날 거야. 저기 기절이니까 저긴 어차피 확실히 뭐, 아 이게 아, 아이 무슨 플레이야!
<laughs> 아, 뛰는 거 해봐야 안 나?
어, 삼십팔 점이 나오네. 어, 나 초반에 죽었는데 이렇게 오른다고? 어, 골드사 승급했어. 수고해. 어떻게든 또 쩔 받으려고 바로 칼레디 박네.
뿌리?
나 가야돼 이제. 상호씨 제발 좀 질척거리지 말아줘.
음, 알겠습니다. 다음에 태워주십시오.
나 너 오늘 뭐 놀 사람 없어서 그래. 내가 뭐 아무나 소개시켜주고 가?
응. 놀 사람이 없어.
아 미안한데 상호씨 너무 꼰대라서 다 안 좋아한다. 방종해. 수고했어 상호씨.